브레인롯 훔치기 삼 일차인데 브레인갓 훔쳤습니다. 다음 환생을 위해 기지에서 열심히 돈을 벌고 있는데 어디서 자꾸 lucky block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하고 나가봤는데 오, 진짜 lucky block이잖아. 근데 이거 사람들이 엄청 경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끈질기게 매달렸어. 결국 겨우 lucky block 획득. 난생 처음 보는 건데 상점을 보니까 십 분 뒤에 골루비로, 워터멜리니, 지브라니 중 하나를 얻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뭐야? 갑자기 밖으로 밀려나더니 함정? 아니 내 lucky block. 근데 이상하게 lucky block 대신 dolphin 바나나를 훔쳐가네? 와, 다행이다. 너무 무서워서 그냥 게임을 나가버렸어. 그리고 다시 들어오니까 이 분 삼 초 뒤에 오픈 가능. 그래서 또 다시 기다리는데 아 뭐야, 왜 또 함정인데. 저거 도대체 뭐야? 안돼, 내 lucky block 제발. 뒤늦게 lucky block 훔쳐간 기지에 갔는데 그냥 게임에 나가버리더라. 처음 얻은 lucky block인데. 아 슬퍼서 울고 있다가 그냥 사람이 모여있는 곳을 구경 갔는데 어라? 복수하러 가야겠어. 마침 기지문이 열리더라. 이건 기회다. 그래서 최대한 비싸 보이는 걸 집었는데 와, 브레인갓. 그리고 돌아가지 말고 점프해서 도망가라는 댓글이 많더라고요. 와, 진짜 꿀팁 감사합니다. lucky block 뺏겨서 솔직히 기분이 별로였는데 브레인갓이라니. Nice!